안녕하세요. 내일은 옵치왕입니다. 오늘은 토끼 사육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는 가죽으로 만들 수 있는 물건이 많고 고기도 얻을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한 동물인데요. 그만큼 잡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토끼를 직접 사냥하시기보다는 덫으로 잡아서 사육하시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토끼를 사육하기 위해서는 토끼를 키울 토끼 우리가 필요하고, 그리고 토끼를 잡을 토끼 덫이 필요합니다. 토끼 우리는 주황색 음식 탭에서 토끼 우리를 클릭해서 blueprint를 지으실 수 있습니다. 토끼 덫은 수풀 지역에 설치하시면 되는데요. 토끼 덫을 설치한다고 해서 그렇게 신나게 토끼가 잡히진 않습니다. 제가 공략을 위해서 무지막지하게 많은 덫을 설치했는데 하루가 지나야 겨우 한두 마리 잡힐 정도입니다. 토끼 덫은 분홍색 탭 작은 함정에서 토끼 덫을 클릭해서 blueprint를 지으실 수 있습니다. 토끼 덫을 설치하면 이렇게 기울어진 채로 막대기 하나를 받쳐놓은 모양이 되는데, 이렇게 설치하시고 밖에 나가셔서 다른 활동을 하고 오시면 덫 중에 몇 개가 이렇게 막대기가 빠져있는 채로 눕혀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안에 보면 토끼가 보이시죠? 그럼 이 토끼를 앉은 상태에서 가장 가까운 모서리에 가셔서 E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산채로 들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떤 다른 액션을 하시면 토끼를 죽이거나 아니면은 토끼를 놓아버려서 달아날 수 있으니까요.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그대로 토끼 우리가 있는 곳으로 갑니다. 가끔 이렇게 다람쥐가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다람쥐는 거의 쓸모가 없는 동물이니까요. 그냥 놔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은 토끼 우리에 C키를 눌러서 토끼를 산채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놀랍게도 번식을 합니다. 그러면 꾸준히 토끼 가죽과 고기를 얻을 수 있겠죠. 토끼를 도축할 때는 토끼 근처에 가셔서 E키를 누르시고 손에 든 채로 마우스 좌클릭을 하면 토끼를 죽입니다. 네, 그리고 토끼가 바닥에 떨어졌죠. 그러면 E키로 인터랙션을 하시면 가죽과 고기를 얻게 됩니다. 가죽, 그리고 한 번 더 E키를 누르면 고기를 얻습니다.
토끼 고기, 그리고 토끼 가죽, 토끼 털이군요. 토끼 가죽이 아니라. 예. 자, 토끼 털을 마우스 우클릭으로 보자기 위에 놓고 톱니바퀴 위에 포인터를 갖다 놓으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많이 있습니다. 주로 로프와 천을 결합해서 만드는 아이템들인데 게임을 플레이하시는 중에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은 옵치왕 공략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즐게 마세요. 감사합니다.